국기에 대하여 경례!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대통령 표창 수상자는 대일소재 주식회사 정서영 회장님이십니다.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표창장 대일소재 주식회사 회장 정서영. 귀하는 상공업 진흥을 통하여 국가산업 발전에 이바지한 공로가 크므로 이에 표창합니다. 2023년 3월 15일 대통령 윤석열 대독. 산업통상자원부 장관 표창이 있겠습니다. 표창장 미래에스엠씨 대표 하영수. 귀하는 평소 투철한 사명감과 탁월한 직무 수행 능력을 바탕으로 국가산업 발전에 기여한 공이 크므로 이에 표창합니다. 2023년 3월 15일 산업통상자원부 장관 이창양 대독. 표창장 주식회사 동우통상 대표이사 윤동혁. 귀하께서는 일자리 창출과 지역경제 활성화에 기여한 공이 크므로 이에 표창합니다. 2023년 3월 15일 경기도지사 김동연 대독.
근데 대통령인데
표창장 주식회사 HFC 대표이사 이금영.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표창장 주식회사 이시다 매뉴팩처링 코리아 대표이사 양준열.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표창장 주식회사 오토마 대표이사 김은광. 귀하께서는 투철한 사명감으로 생산성 증대와 기업 경쟁력 강화에 앞장서 지역경제 활성화에 기여한 공이 크므로 이에 표창합니다. 2023년 3월 15일 부천시장 조용익. 표창장 CML 아시아 주식회사 이사 김화식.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표창장 주식회사 IK푸드 공장장 이춘수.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표창장 주식회사 리텍 사장 이원장. 귀하는 평소 모범적인 기업 경영으로 지역경제 발전 및 지역사회 발전에 기여한 공로가 크므로 제50회 상공의 날을 맞이하여 표창합니다. 2023년 3월 15일 경기지방중소벤처기업청장 김한식. 표창장 아이사 컴퍼니 대표 윤선미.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BK알텍 주식회사 대표이사 김현기. 귀하는 모범적인 기업가 정신과 사명감으로 지역사회 및 지역경제 발전에 크게 기여하심은 물론 상공업 진흥 발전에 큰 공헌을 하셨기에 제50회 상공의 날을 맞이하여 표창합니다. 2023년 3월 15일 부천상공회의소 회장 표창장 주식회사 원일이노텍 대표이사 허병준. 표창장 윤상궁 우리식품 대표 윤진경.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표창장 주식회사 보더플러스 이사 이순복. 귀하는 평소 솔선수범하는 자세로 맡은 바 직무를 성실히 수행하여 회사의 지속적인 발전과 경쟁력 향상에 기여한 공이 크기에 제50회 상공의 날을 맞이하여 표창합니다. 2023년 3월 15일 부천상공회의소 회장 김종흠. 표창장 삼광정밀공업 주식회사 공장장 전문수. 표창장 주식회사 신현 PNP 이사 진용범.
부천상공회의소 회장 김종훈입니다. 먼저 오늘 제50회 상공의 날을 맞이하여 부천지역 경제 도약을 위해 힘써주신 상공인과 근로자 여러분들을 직접 뵙고 여러분의 노고에 보답하기 위한 행사를 개최하는 것이 참으로 뜻깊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오늘 기념식에 참석해 주신 모든 분들에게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더불어 오늘 경제 발전에 대한 공로로 표창을 수상하신 여러분께는 큰 축하의 말씀을 드립니다. 존경하는 부천 지역 상공인과 근로자 여러분, 지금 우리는 참으로 어려운 시기를 마주하고 있습니다. 경기 침체와 물가 인상, 환율 불안, 글로벌 공급망 재편과 무역 분쟁의 확대, 탄소 중립과 디지털 전환 등 여러 가지 복잡한 상황으로 인해 우리 경제의 활력이 둔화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와 같은 위기에서 벗어나 새로운 성장 동력을 만들어내기 위해서는 모든 경제 주체가 함께 힘을 모아야 할 때입니다.
특히 우리 경제의 근간인 중소기업이 활력을 찾을 수 있도록 기업 환경을 개선하고 원자재 공급망 안정화, 납품 단가 개선, 규제 개혁, 일자리 창출 지원 확대, 투자에 대한 인센티브 제공 등 복합적인 대책을 마련해야 할 것입니다. 상공회의소가 앞장서서 이러한 일들을 시행해 나갈 수 있도록 상공인 여러분들께서 적극 동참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상공회의소는 여러분들과 함께 많은 것들을 바꿔나갈 수 있도록 더욱 노력하겠습니다. 당장은 어려운 현실로 인해 고통스럽지만 우리 모두 희망을 갖고 하나씩 문제를 해결하다 보면 더 좋은 날이 다가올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그리고 여기 계신 모든 분들께 부탁드립니다. 우리 상공인과 근로자들이 신나게 일할 수 있도록 끊임없이 성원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상공인과 근로자들은 지역 경제 발전을 위해 계속 최선을 다해 나갈 것입니다. 다시 한번 오늘 참석해 주신 모든 분들이 건강과 행복을 기원하며 인사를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네, 상공인의 날 함께해 주시는 우리 이 기업인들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특히 오늘 대통령상을 포함해서 여러 상을 타신 해당 기업인들께 다시 한번 축하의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 부천시에 좋은 혁신 기업, 좋은 기업들이 더 많이 생겨서 부천의 경제 생태계가 더 좋아지는 그런 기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부천시는 축적된 문화도시의 역량을 더 고도화시키고 여기에 산업과 경제가 더 활발하게 움직이는 도시가 되었으면 좋겠다라고 해서 산업 생태계를 조성하기 위해서 시장과 우리 산업진흥원장과 많은 기업인들이 함께 노력을 할 것이고, 그를 위해서 여러 가지 연구를 더 많이 하고 꾸준히 스타트업 혁신 기업들, 우리 부천의 많은 중소기업 지원을 하기 위한 노력을 다하지 않겠습니다. 기업인들께서 언제든지 애로사항 있으면 저희 부천시에 말씀해 주시면 더 노력하고 우리 국회의원님들, 시도의원님들과 힘을 더해서 기업 지원을 위한 노력을 아끼지 않겠습니다. 우리 김현중 유한대 총장님께서도 참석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우리 부천의 대학과 연계해서 우리 산업이 잘 협력할 수 있는 그런 기반을 다지기 위해서 노력하겠습니다. 부천 세무서장님도 참석해 주셨는데 우리 세무서에서 우리 기업인들 좀 자꾸 옥죄지 말고 잘 지원할 수 있도록 좀 서장님도 많이 좀 배려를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또 어제 경기신보에서도 오셨는데 신용보증재단에서도 우리 부천시 기업에 대해서 여러 가지 재정 보증이라든지 이런 절차를 같이 협력하기로 얘기했습니다. 부천시가 더 많이 노력하고 부천시가 기업하기 좋은 도시가 돼서 우리 시민들에게 행복한 우리 부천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함께해 주신 여러분들 다 번창하시기를 기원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최성근 의장입니다. 50회 상공의 날 기념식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오늘 수상하신 분들께 축하 인사 전하며 기념식 준비에 애쓰신 김종훈 회장님을 비롯한 관계자 여러분 수고 많으셨습니다. 지난 3년간 코로나 팬데믹으로 위기가 있을 때 전 세계 및 우리 경제가 어려웠지만은 우리는 꾸준히 경제 성장을 위해 열심히 뛰었습니다. 81만 부천 시민과 함께 경제 살리기 주역인 상공인 여러분께서 지역 경제 성장을 위해 앞으로도 계속 힘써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의회도 상공인 여러분들의 든든한 지원군이 되겠으며 기업하기 좋은 도시 부천을 만들기 위해 함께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 항상 건승하시기를 빕니다. 감사합니다.
제 50주년 맞이하는 상공의 날에 상공인 여러분께 진심으로 축하를 드리고 싶습니다. 우리가 돌이켜보면은 식민지를 겪고 또 6.25 동란을 거치면서 완전 잿더미 속에서 전 세계 아마 150개 좀 됐을 거라 봅니다. 그 중에서 150등 가까이 하던 나라가 지금 세계 10위권에 올라왔습니다. 일종의 기적이라면 기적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된 데는 여기 계신 상공인 여러분의 절대적인 공헌이 있었다고 다들 믿고 있습니다. 사실 그랬습니다. 여러분 선배들과 여러분들이 아니었더라면은 오늘의 대한민국이 어찌 가능했겠습니까? 그래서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싶습니다. 앞으로가 문제입니다. 지금 우리가 세계 10위 국가지만은 과거 20세기 초로 거슬러 가보면 아르헨티나가 그 당시에 20세기 초에는 세계에서 가장 잘 나가는 나라 중에 하나였습니다. 그러다가 지금 세계 2등 국가로 전락한 상태입니다. 우리가 세계 10위권에 올라왔지만은 자칫 잘못하면은 아르헨티나처럼 추락할 수가 있습니다. 이게 정신을 바짝 차리고 우리가 함께 힘을 모아서 이 어려움을 떨쳐내야 되는데 앞으로 참 걱정스럽습니다. 누구나 다 알고 있을 겁니다. 이 난국을 떨쳐내려면은 국민 모두 힘을 합쳐서 이겨내야 한다. 대명제는 다 인정할 터인데 구체적으로 어떻게 할 것이냐? 정치 현장은 제대로 잘하고 있느냐? 제대로 잘하고 있다고 말씀드릴 수가 없습니다. 죄송합니다. 믿을 때는 경제인들인데 경제도 전 세계 경제가 안 좋기 때문에 그 영향을 받아서 여기 계신 여러분이 죽자고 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여러 여건이 안 맞아서 어려움을 겪고 있는 게 오늘의 현실입니다. 그러나 김병훈 회장님 말씀했습니다마는 우리는 극복할 거라 생각합니다. 과거에 그랬듯이 앞으로도 우리 경제는 앞으로 나아가면서 세계를 선도하는 국가가 틀림없이 될 거라고 저는 믿고 있습니다. 그 제1선에 계신 분이 여기 계신 여러분 상공인들이십니다. 여러분들이 더 고생해 주시고 더 애를 써주시면은 세계 10위 국가에서 세계 5위 국가까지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제2의 도약이 가능하리라 생각합니다. 오늘 기점으로 해서 여기 상공인 여러분께서 힘내시고 정치고 뭐고 다 상공인들이 사업하는 데 지장이 되지 않도록 받쳐줘야 한다는 생각을 새삼스럽게 또 하게 됩니다. 여러분 힘내시고 사업 잘하셔서 세금 많이 내시고 튼튼한 대한민국을 만들어 주시길 부탁하겠습니다. 여러분 축하드리고 다음 달에 무궁한 행운이 있기를 기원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소개를 잘해주셔서 아주 고맙습니다. 네. 네, 우리 상공의 날 50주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상공의 날이 50주년이고 금년이 우리 부천시 승격이 50주년이니까 부천시가 승격되는 날 상공의 날이 시작된 건가요? 그렇게 된 거지요. 같은 50주년에 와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 지역경제 발전을 위해서 고생해 오신 우리 여러 상공인 여러분들 아주 고생 많으셨습니다. 그리고 기업 산업 발전에 기여한 공로로 오늘 표창을 받으신 우리 표창자 여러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앞서도 말씀을 여러분들이 해주셨지만은 대단히 어려운 시기입니다. 원래는 작년 4, 4분기가 무역 적자가 사상 최대라고 그랬는데 금년 1, 2월 달에는 또 1, 2월 달이 계속 사상 최대를 계속 갱신해 가고 있습니다. 무역 적자가 최악이라는 얘기는 여러 가지 경제 지표들이 악화되고 있다는 것이고요. 실제로 급격히 추락하고 있습니다. 아마 난방비, 에너지요금, 전기요금뿐만 아니라 물가, 그리고 아마 기업에 아마 직접적으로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금리의 폭등 이런 문제들은 아마 굉장히 큰 고통으로 여겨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방금 전에도 여기서 얘기해 보니까 우리 유한대 총장님도 대출 때문에 고생하시는 거예요. 예. 이자 언제까지 오르니라고 지금 걱정을 하고 계시는데 그만큼 이자 부담이 커지고 있습니다. 거기에다가 실리콘밸리 은행의 파산 이런 것들로 봤을 때 실제로 지금의 이제 금융 상황에 대한 여러 가지 우려들이 커지고 있습니다. 아마 각별하게 현금 유동성 확보와 같은 대비를 각별히 해야 될 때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그 거시경제 정책을 어떻게 좌우하지는 못하고 금리나 환율을 우리가 관리하지는 못하겠지만은 그러나 우리 지역 차원에서 제가 한 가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우리 지역의 기업인 여러분들께서 그동안에 아마 여러 차례 우리 이 공업용지, 산업용지의 필요성들을 계속 강조하고 계십니다. 며칠 전에 여기 서원 산업단지를 지나가면서 봤더니 거기에 우리 부천에 분명히 있었던 우리 부천 기업이었는데 그쪽으로 옮겼더라고요. 예, 그만큼 이제 우리 부천은 산업용지가 부족하고 그래서 이제 다른 지역의 산업단지로 계속 옮겨갈 수밖에 없는 그런 아마 조건에 있는 것 같습니다. 사실 이제 우리 여기 대장동 산업단지 개발이 끝나면은 더 이상의 산업용지를 이제 확보할 수 있는 곳도 없어집니다. 실질적으로 저는 대안이 지금 춘의 원미 공업지역의 경제기반형 도시재생사업의 시범사업을 하고 있는 허브렉스 사업과 같은 형태로 이제는 산업용지를 추가로 확보하지 않으면 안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이제 낙후되어 있는, 노후화되어 있는 원도심 지역의 도시재생을 통해서 고층화를 통해서 실질적으로 부족한 산업용지를 확보해낼 수 있는 길을 지금 이제 다시 찾아야 되고, 이것을 위해서 실제로 저희 의원실에서도 지금 현재 몇 가지의 지금 그 용역 과제나 이걸 좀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만은 우리 부천 상공회의소에서도 함께 좀 고민을 해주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 제가 지금 부천시에도 몇 차례 지금 부탁도 드렸습니다. 아마 부천시에서도 이 부분과 관련된 연구 영역에 뭐 착수할 것이다라고 하는 계획도 있는 것으로 알고 있고, 그래서 함께 고민해서 우리 큰 거시경제까지 우리가 어떻게 다 하지는 못하겠지만 아쉬운 대로 우리가 지역 차원에서 우리 기업인들의 애로사항들을 나름대로 해결해가는 그런 지혜를 모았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한번 상공의 날 축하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이렇게 봄이 오는 길목에서 우리 부천 지역 경제를 책임지고 계시는 경제인들을 뵙게 돼서 기쁘고 반갑습니다. 수상하신 수상자분들께도 다 감사드리고 축하드립니다. 코로나19의 긴 터널이 이제 끝나가고 그 다음 주면 이제 정말로 마스크를 해제하는 그런 시점에 왔습니다. 그런데 코로나19에 한참 고민하고 어려운 경제 환경 속에서 고생하다 보니까 새로운 경제 환경들이 우리 기업인들에게 도전의 과제를 던져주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 4차 산업혁명을 기반으로 한 경제 환경의 변화가 지금까지는 전혀 다른 속도로 지금 변화하고 있다는 것이 새로운 경제 기업들이 도전에 직면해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얼마 전에 그 폴리텍 대학을 제가 더 다녀왔는데 그 대학에서도 인력의 교육 과정을 어떻게 할 것인지에 대한 아주 치열한 고민들을 하고 있더라고요. 그만큼 경제 환경과 산업 환경이 많이 바뀌고 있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됐는데, 우리 그동안 우리 부천 경제를 책임져 주신 우리 기업인들이 변화하는 시점에 잘 적응해서 부천시 지역 경제가 잘 활성화될 수 있도록 만들어갔으면 좋겠다 이런 바람과 희망을 갖습니다. 특히 김경협 의원님 말씀처럼 우리 부천의 경우는 워낙 좁은 면적의 조건을 갖고 있기 때문에 기업하기가 어려운 환경인데, 대장 3기 신도시 산업용지 때문에 이렇게 말씀드리면 사실은 우리가 SK를 중심으로 한 앵커 기업들을 유치하려고 하고 있는데 기존에 기업하시던 분들이 우리는 어떻게 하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불만 소리를 많이 들었습니다. 그만큼 기업하기 수 있는 그런 용지들이 많이 부족해서 구도심에 대한 그리고 공업지역에 대한 현대화 사업을 하루빨리 해서 우리 부천이 자족 기능을 강화하는 역할들을 할 수 있도록 행정부나 정치권이 각별한 노력을 해야겠다 이런 생각을 갖게 됐습니다. 아무튼 우리에게 많은 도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 경제 환경도 어렵고 힘들고 그러지만 그동안도 애써주시고 우리 지역 경제를 책임져 주신 기업인들이 앞장서서 우리 부천 시민들과 함께 행복하고 따뜻한 경제 공동체를 만들어갔으면 좋겠다는 바람을 갖습니다. 아울러 유황선진의 보고 말씀드리면 우리 소사대곡선이 올 6월이면 개통이 될 걸로 보여지고요. 대장 홍대선도 차질 없이 잘 진행되고 있다는 보고 말씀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네.